네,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출석하라고 한 날짜가 바로 내일인데 윤 대통령 측이 출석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조사가 사실상 불발됐습니다.
2차 소환 조사도 응하지 않으면서 공수처의 후속 조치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공수처는 여전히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철희 기자입니다.
오동운 공수처장이 직접 체포 가능성을 언급하며 압박을 이어가던 공수처는 대통령이 사실상 불출석 의사를 밝히자 수위 조절에 들어갔습니다. 아직 통보한 일시가 도래하지 않은 만큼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출석을 기다리겠다는 겁니다.
대통령께서 공수처에 출석하시는 소중한 시간을 꼭 내주시기를 거듭 요청드리고 원하는 바입니다. 그런 방침들에 대해서 아직 결정은 안 돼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후 공수처가 고려하고 있는 선택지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한 번 더 소환을 통보할 수도 있지만 바로 체포 단계로 들어가거나 조사 없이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통상적인 형사사건의 경우 피의자가 두 번 정도 소환에 불응하면 강제 수사에 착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상대가 현직 대통령인 만큼 가까운 시기에 다시 소환을 통보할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 주요 가담자들의 수사 기록이 검찰에서 아직 완전히 넘어오지 않은 점도 3차 출석 요구 가능성에 힘을 싣습니다. 다만 다시 기회가 주어져도 대통령이 소환 통보에 불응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 체포영장 청구가 현실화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YTN 김철희입니다.